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친구들. 오늘 행복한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기쁘게 지내고 있나요? 오늘은 전도사님과 같이 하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웃으면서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우리 그럼 먼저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볼까요? 자, 자리에서 일어나 보세요. 자리에서 다들 일어났어요? 다 일어나 보세요. 좋아요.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시작하면 하하하하 하면서 큰 소리로 웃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러면 준비하시고 준비 시작! 아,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친구들이 전도사님과 같이 웃었던 것처럼 기쁜 마음으로 신나게 예배를 시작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한나 선생님과 함께 찬양할 거예요. 한나 선생님을 큰 소리로 불러볼까요? 자, 시작! 한나 선생님!
친구들 안녕! 오늘도 너무너무 반가워요. 선생님이랑 반갑게 인사하고 옆에 엄마랑 동생이랑도 반갑게 인사하고 같이 선생님이랑 찬양을 하러 가볼 거예요. 그럼 두 손 한번 번쩍 들어볼까요? 두 손 번쩍 들고 반짝반짝 꿈틀꿈틀 꿈틀꿈틀. 우와 우와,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들 자리에서 지금 일어나 있죠? 그러면 손은 허리손 하고 허리손. 선생님이랑 같이 찬양을 하러 가볼게요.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하늘꿈 가득 품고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어려워 잉잉 어려워 그만두고 싶지만 무서워 앙앙 무서워 도망가고 싶지만 짠짜잔 짠짠 나는야 씩씩한 주님의 군사. 믿음으로 용감하게 걸어갈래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르니 쓱싹 쓱싹 섬기니 으쓱으쓱 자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따라가지요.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주님만 사랑하지요. 아장아장 따르니 쓱싹 쓱싹 섬기니 으쓱으쓱 자랑이 나는 주님의 꼬마 제자.
우와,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너무 잘했어요. 오늘 찬양 세 곡이었는데 그리고 길게 했는데도 너무너무 잘해줬어요. 최고 최고. 그럼 다들 자리에 앉아서 두 손 모으고 오늘은 남미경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기도 준비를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이 모양 저 모양 살게 하시고 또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만 온전히 영광 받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한 주일 동안 우리 친구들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대로 살지 못한 것들 많습니다. 그렇지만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잘못을 회개하오니 우리 친구들 다 용서해 주시고 또 이렇게 말씀으로 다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봄이 되어서 꽃도 다시 피워주시고 또 푸르른 잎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나무들과 꽃이 자라듯이 우리 친구들도 믿음이 쑥쑥 자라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또 말씀을 전하시는 우리 정찬영 전도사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전도사님 말씀으로 통하여서 우리 친구들도 그 말씀에 힘을 얻게 하시고 그 하나님 말씀으로 한 주간 어린이집, 유치원, 가정에서 생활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무지무지 사랑하시는 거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찬양도 기도도 너무 예쁘게 잘했어요. 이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같이 읽어볼 텐데요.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좋아요. 오늘 말씀은 다니엘 1장 8절의 말씀이에요. 자, 전도사님이 먼저 읽으면 큰 소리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 자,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다니엘 1장 8절 말씀. 아멘! 정말 정말 잘 읽었어요. 그런데 무슨 소리 안 들려요? 불이 났어요! 불! 아주 위험한 일이 생긴 거예요. 아, 이를 어쩌지? 얼른 119에 신고해야 될 것 같아요. 오, 다행이다. 소방차와 소방대원들이 불난 곳에 도착했어요. 이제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용감한 소방대원이 열심히 불을 끄고 사람들도 구해낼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소방대원은 어떻게 불길이 막 타오르는 위험한 곳에 가서 불을 끄고 사람들을 구할 수 있을까요? 소방대원은 불에 타지 않는 특별한 옷을 입고 날마다 불 끄는 연습을 하셔요. 그래서 힘들고 어려워도 용감하게 불을 끄고 사람들을 구해줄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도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가 있어요. 우리 오늘은 다니엘의 이야기를 보면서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 하나님의 자녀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아요. 그러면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여기 튼튼하고 똑똑해 보이는 소년들이 바로 남유다 백성이에요. 남유다와 싸워서 이긴 바벨론은 남유다의 젊고 튼튼한 사람들은 모두 잡아갔거든요. 이 소년들은 그 중에서도 가장 튼튼하고 지혜로운 소년들이에요. 바벨론 왕은 소년들을 궁전에 불러서 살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바벨론의 말을 가르치고 공부를 하게 했죠. 그 중에는 하나님을 아주 잘 믿는 다니엘과 그의 친구 3명이 있었어요. 바벨론 왕은 남유다 소년들이 먹을 음식도 정해주었어요. 그것은 아주 맛있고 몸에도 좋은 음식들이었어요. 하지만 다니엘과 친구들은 그 음식을 먹을 수 없었어요. 왕이 정해준 음식 중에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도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요, 왕의 명령을 어기고 왕이 준 음식을 먹지 않아서 혹시나 몸이 약해지기라도 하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은 죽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죠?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음식을 먹지 않기로 했어요.
저희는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하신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마음을 정한 거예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정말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다니엘과 친구들은 아주 튼튼해지고 얼굴빛이 더 좋아졌어요. 왕이 주는 맛있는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보다 훨씬 더 건강해 보였어요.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바로 하나님이 다니엘과 친구들을 건강하게 도와주신 거예요. 왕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다니엘과 친구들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로 마음을 정하고 그렇게 결심한 거예요. 하나님이 다니엘과 친구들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정말 기뻐하셨겠죠? 그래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더 많은 것을 알게 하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때로는 어려움이 생길 때가 있어요. 우리는 그럴 때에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해요. 자, 전사님을 따라서 한번 해볼까요? 자, 어려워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시작. 어려워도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요. 좋아요. 우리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로 우리 같이 결심해요. 자, 그럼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까 보았던 용감한 소방대원처럼 우리도 어려울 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예배를 마쳤어요. 이제는 부모님과 가정활동을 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건데요. 부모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세요. 우리 친구들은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토요일 공과 시간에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지? 같이 활동하면서 같이 알아봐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토요일 날 만나요. 안녕!
노라고 말해요. 다니엘처럼. 노라고 말해요. 다니엘처럼.